그게 뭐 대단하다고.
요새 누가 아침부터 커피 먹은단가?
순덕이 빨간 거 좋아, 하얀 거 좋아?
네. 아, 가춘야찌는 하얀 걸 좋지.
참 드셔. 와인 들어간다.
쭉쭉 쭉쭉.
아이고.
아따, 와인은 많이 마시는 게.
아니, 어쩌요?
아이고, 맛있네.
아야, 너도 한잔 할래요?
어메, 제절로 티키티키 되는구먼.
또 맛있게. 아, 전이랑 와인이랑 잘 어울린다는 게.
말이 못해. 와인만.
아니야, 요즘은 치와야 치킨에 와인.
할아버지, 그거 다 알아?
<coughs> 몰라도 돼야. 그냥 다 마시는 거요.
이거 읽지 않아? 미진이? 상불 미진이?
시향 몰라도 잘만 먹어.
따라오기나 살살 따라와.
아이고, 욕심도 많아고 부지런 잘도 가네.
그 와인 아무것도 아니여. 와인 어렵게들 생각하지 말어.
얘들아, 와인 안 보내줘도 된다. 우리는 다 방법이 있으니까. 그다음 해.
이마트 와인 장터로 갑시다. 10월 17일이요.
18일이야.
이마트로 갑시다. 다시.
갑시다.
얼른 싫어. 해 떨어진다 이놈아.
와인.
이즈.
노말.
와인을 우리 보시오. <laughs>